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벌써 시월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십육 일 금요일 시편 이십육 편 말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에게 죄가 없음을 밝혀주소서. 나는 깨끗하게 살아왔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굳게 믿었으며 한 번도 두 마음을 품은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이리저리 시험해 보시고 내 마음과 생각을 깊이 살펴보소서. 주의 사랑이 항상 나를 감싸고 있기에 내가 변함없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나는 거짓말쟁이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고 겉으로만 착한 채 하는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았습니다. 악인들의 모임에 나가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고 나쁜 사람들과는 함께 앉지 않습니다. 여호와여, 결백한 마음으로 손을 씻고 주님의 제단에 나아갑니다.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모두 전파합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곳, 주님이 계시는 집을 사랑합니다. 죄 있는 자들과 함께 내 목숨을 거두지 마, 거두어 가지 마소서. 살인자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지 마소서. 그들은 악한 음모를 꾸미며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나는 깨끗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안전한 곳에 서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을 보니까 발걸음. 다윗은 자신의 인생길에서 따라가서 앉지 말아야 할 자리와 마땅히 다니며 머물러야 할 자리를 구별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은 이 히브리인들 신앙 속에 확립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는 그 처음 초기에는 이동식 성소, 우리 지지난주에 배웠죠. 성막, 이제 그리고 후대에는 예루살렘에 영구적으로 어, 설립된 성전, <clears throat> 성, 솔로몬의 성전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성전에 국한될 수 없지만 성전에서 특별한 방법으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특별한 체험은 이스라엘의 절기 때 축제를 통해서 더욱 극적으로 강조될 수 있었죠. 신앙의 원리가 상기되고 재확인되었던 축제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은 다른 어떤 행사 때보다도 더 친밀하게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나 특정한 지역에 하나님의 임재를 국한시키는 일은 확실히 위험이 따랐어요. 근본적인 위험은 지나치게 친숙해지는 것, 너무 익숙해지는 것, 격이 없어지는 것. 그러나 이런 위험은 일상적인 태도로 예배에 임하게 만들었고, 습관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로 인해서 쉽게 위선적이고 피상적인 태도가 생겨날 수 있었어요. 따라서 성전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는 새롭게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는 근본적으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이 새롭게 나타나심에 수반되는 이 현상들은 큰 경외감을 불러일으키고 예배자는 곧 자신의 무가치함과 부족함을 인식하게 되었어요. 모세, 욥, 이사야 및 음, 그 밖에 이제 많은 사람들은 새롭게 하나님의 나타나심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임재의 두려움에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이제 신학적인 말로 현현하신, 음, 뚜렷하게 나타났다라는 말이기는 한데, 뭐 이제 한자죠. 신학적인 표현이라기보단 어, 현현, 하나님의 현현하심에 두려움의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나 성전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는 매우 실제적이라고 말할 수는 있죠. 그죠? 말할 수 있죠. 이러한 무서운 현상을 수반하지는 않았어요. 성전에서는 하나님의 그 두려움 임재를, 그런 무서운 현상을 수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때문에 지나친 친숙함으로 위험이 수반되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시편 이십육 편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성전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는 순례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임재를 준비케 하려는 의식적인 시도의 일부분이에요. 이러한 준비에는 다음과 같은 이중적인 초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임재에 참가하려는 예배자의 근본적인 무가치함이에요. 이 두 가지 주제는 서로 상대편에서 상대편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광을 숙고하게 되면 예배자는 용서와 자비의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죠. 즉 도덕적 완전과 영적인 신실성의 필요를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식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에 참가하기 위한 준비는 두 가지의 중요한 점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예배자가 완전하고 생활 방식이 정직하고 겸손하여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비록 완전함이 필수적인 것이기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런 완전함과 정직한 소망의 본질에 관한 것이죠.
예배자는 겸손과 기대를 가지고 나를 구속하소서 그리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임재에 나아가서 예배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책으로 돌아가서 이해하기. 다윗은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흔들리지 않고 살아왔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더 단련시켜 주셔서 끝까지 진리를 따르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특히 헛된 욕심을 쫓으며 달콤한 말로 자신을 유혹하는 사람들을 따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악한 일들을 저지르기 위한 모임에 속하지 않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악한 마음으로 죄를 짓도록 자기를 유혹하고 속이고 아첨하는 이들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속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악인들의 무리가 아닌 예배자들의 무리 속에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양하는 것이 그의 진정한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여러분의 기쁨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시는 것을, 기쁨이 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하기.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갈 길을 진리의 빛으로 비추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해온 길을 돌아보면 선하게 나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나요? 늘 말씀의 등불로 내가 걸어갈 길을 비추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등불이 되어 여러분의 앞길을 밝히는 그 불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함께 살아가는 이들, 머물러 있는 자리, 뜻을 모아 함께 행하는 일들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줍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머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날마다의 삶이 여러분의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저의 삶에 진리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의 삶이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